이월 영 주차에서 이 주차까지 다 모았습니다. 일월 삼십일부터 해서 오늘 날짜가 이월 십칠일이죠. 이월 십칠일까지 매매했는데 보시면 실리콘투는 reopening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제가 계속 매수 매도했습니다. 자, 분봉 아니고요. 일봉적 움직임으로 checking한 거고, 일단 매도는 가급적이면 고점에 팔려고 노력해서 웬만한 거 거의 다 고점에 팔았을 텐데 살 때는 웬만하면 또 저점에 샀고요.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분봉을 보여드릴게요. 삼천삼백육십 원인가? 그 전날에? 예, 여길 거. 여기 당시에 끝날 때 고점이었던 것 같은데 요날에 팔고는 이제 십육일, 십칠일은 대비 뒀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매순간 고점은 아닙니다. 또 요럴 땐 이날이 이날 나름대로의 또 고점이잖아요. 요날이 언제죠? 십사일. 십사일은 여기가 좀 고점이라 생각해서 여기서 판 거고, 또 그 다음에 십삼일인가요? 십일인가요? 그때 고점은 또 여기라 생각해서 판 거고, 최대한 그래도 고점에 파는 역할을 많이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 이런 고점에서 팔았죠. 피레치. 자, 이렇게 파는 방법 중에 하나는 계속 제 영상을 보시면 알게 될 거예요. 자, 다음은 디어유입니다. 최근에는 지금 좀 지켜보고 있는 단계고요. 매도를 백 퍼센트 하지 않았기 때문에 솔직히 여기서도 팔 수 있었는데 한번 눌러주고 더 크게 갈 그림이 나올 것 같아서 일단 약간 대기해주는 상태긴 합니다. 왜냐면 아직 에스엠 문제가 해결이 안 됐고, 지금 최근에 디어유가 빠졌다고 하는 이유가 이제 뭐냐면은 디어유는 해당 자회사가 아니라는 악재를 터뜨려서 일부러 빼더라고요. 제가 볼 땐 이 가격을 낮췄다가 다시 들어올릴 것 같아서 어, 믿지 않고 있습니다. 일단 뉴스는. 제가 나중에 추후에 또 거래되면 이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 최근 며칠은 거래를 하지 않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제 생각엔 더 크게 갈 것 같아서 아직 에스엠이 해결이 안 됐잖아요. 그쵸? 관망을 좀 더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어느 정도의 물량은 덜어낸 상태고, 여기서 어느 정도 조정이 일어나면 이 아래권에서 다시 살 계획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에스엠씨엔씨입니다. 에스엠씨엔씨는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눌러줄 때가 되게 괴로울 거예요. 그쵸? 횡보해가지고 아씨 뭐 이런 데가 다 있어 하고 생각하셨을 텐데 이런 데가 상당히 좋은 기회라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슈팅이 계속 옵니다. 그쵸? 당연히 저는 이 아래서부터 매집을 해놨기 때문에 이런 데서도 일부를 팔고 일부를 또 상한가 간 위치도 기다려주고 이 위치에서도 조금 더 사고 더 위에 올라갔을 때 조금 이렇게 더 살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도 물론 팔고 완전 떠날 수 있지만 지금 삼 일간의 과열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삼 일의 과열을 가진 후에 더 올라갈 수 있으면 오천구백구십 원을 뚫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만약 뚫을 수 없다고 하면 적당선에서 매도를 쳐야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좀 더 가져갈 생각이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만약 아래로 빠지면 어떡하냐? 아래로 빠지면 거기에 맞게 또 전략을 수정하면 되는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평단가에서 손해가 아닌 구간까지 버텨주고 거기로부터 위협을 가한다고 하면 일부 매도를 통해서 보유량을 줄여버리면서 전략을 수정해 가서 더 훨씬 더 아래로 내려갔을 때 매수를 하면 평단가를 낮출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 차트가 어떤 식으로 움직여도 그렇게 걱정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종목이거든요, 에스엠씨엔씨가. 자, 다음은 샤페론입니다. 샤페론은 이 근처의 고점에서 다 팔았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추가로 여기서 제가 거래를 하려고 했다가 기회를 놓쳐서 여기에 일부량을 사지 못하고 가만히 놔뒀는데 결론적으로는 잘된 그림이 나온 거죠. 여기가 거의 마지막 고점이었던 것 같은데 최근엔 요 고점에 다 팔고 나왔습니다. 일 분 봉상 볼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아, 일 분 봉상 더 이상 못 땡기네요. 자, 다음은 티엠씨입니다. 티엠씨는 극히 최근에 거래하고 더 안 했네요, 보니까. 아, 요 근처에서 내려올 때 조금 사긴 또 샀네요. 어, 일 분 봉상은 보여드릴 게 보나마나 없을 거고, 일봉상 볼 수 있는 이 흐름이 단 것 같은데, 자, 이런 식으로 보통 살 때 제가 맨 처음부터 샀어요. 공모주를 저는 안 하고요. 공모주를 나름대로 합리적 가격에 살려고 노력하거든요. 그래서 좀 아래에 빠졌을 때 사고, 보통 이래 피레침 터지는 고점에서 주로 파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날에 여기에 조금 제가 샀는데 당연히 평단가가 여기 있는 것보다 제 기억으로는 조금 더 낮을 거예요. 아주 조금. 왜냐면 여기에서 수량이 조금 있어서 그나마 여기서 산 게 수량이 좀 덜 된 걸로 기억하는데 평단가는 한번 나중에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로보스타고요. 로보스타는 고점에서 정말 매도를 잘했습니다. 그 이후로부터는 왠지 조정을 할 것 같아가지고 이날 전액 매도를 했는데 정말 잘했다 생각이 드네요. 지금 봐도 조정을 상당히 오래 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코인 메탈이 또 오르고 있네요. 상관없는 게 어차피 메탈을 제가 매도를 걸어놔서 알아서 팔릴 겁니다. 제가 정한 위치가 가는데 한 몇십 프로 올라야 될 거예요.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올라야지 팔릴 거예요, 제 기억으로. 로보스타는 참고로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에이아이하고 로봇이 지금 끝날까요? 제가 볼 때 에이아이하고 로봇은 지금 안 끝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눌러주고 나서 다시 오를 걸 기대하기 때문에 다시 조만간에 로보스타에도 또 투자를 할 계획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솔트룩스입니다. 솔트룩스 여기에서 고점 찍었었죠. 찍었다가 지금 최근에 다시 올라가는 이 흐름, 이 흐름이 계속 어떻게 오냐면 요새 시간의 가격이 계속 높이 올라가는 거 아시죠? 어제 올라갔던 이유는 다시 해보자, 이 기업 가치를 제고하자 이 얘기가 나왔어요. 그쵸? 아이알 발표회를 하는 거를 이월 이십칠일에 한다고 합니다. 그럼 이 기대감이 오르겠죠. 그래놓고 오늘도 또 시간의 가격을 올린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럼 얘가 또 월요일에 오르면서 출발할 겁니다. 그럼 계속 이렇게 위로 가겠다는 건데 아마도 새롭게 돌풍을 일으키면서 위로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갖고 오늘도 매수를 했는데 어디서 매수했냐면 분봉을 보여드릴게요. 나름 제가 오늘 진행되는 방향에서 싸게 살려고 노력했는데 더 싼 구간이 여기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참 그 생각을 했죠. 아, 그냥 더 싸게 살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릴걸. <laughs> 아니면 정말 간단하게 말해서 거의 한 종가 근처에 살걸 그랬어도 별 차이가 없는데 굳이 째려보다가 샀는데 더 싼 가격이 있었더라고요. 이런 데선 사지 않았습니다. 이런 데서는 저는 보통 팔고요. 이런 데서 보통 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패턴이랑 좀 다를 수 있어요. 자, 다음은 하이브입니다. 하이브는 제가 최근에 산 부분은 여기서 샀고 여기서 팔았어요. 고점에. 이날이 언제였지? 아, 이게 날짜가 다 지나니까 더 눌러서 좀 해놨어야 됐는데 제가 뭐 이거저거 하느라고 자꾸 바로바로 못했네요. 바로바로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이월 이일에 사서 이월 삼일에 판 것 같아요. 보니까 하루 딱 가져갖고 튀어오를 때 고점에서 매도했습니다. 일분봉상 이미 보기도 어렵고요. 지금 최근에 고점을 이렇게 찍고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내려가는 이유가 지금 뭐냐면은 하이브가 에스엠을 십이만 원에 공개 매수하기로 했는데 에스엠이 지금 십이만 원보다 더 이미 올라갔잖아요. 십삼만 얼마죠? 그러니까 하이브 입장에서는 주가 차익을 실현해서 에스엠을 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래로 빠지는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시적인지 아니면은 지속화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월, 이월 영 주차께 다 끝난 건가? 아, 끝나면서 이게 일, 이 주차도 다 포함됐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근에 양까지 다 있으니까요. 앞으로는 좀 당일에 바로바로 혹은 일주일 결산 단위로 좀 올리도록 할게요. 아, 제가 컨디션도 안 좋고 최근에 몸도 아파가지고 좀 문제가 많이 생겼는데 그것도 다 핑계죠. 관리를 잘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테니까 매수 매도에 도움이 되도록 가급적이면 당일에 바로바로 일기 형식으로 올리도록 좀 노력하겠습니다. 그 부분은 좀 죄송합니다. 자, 다음은 모아데이타입니다. 자, 이렇게 빼보시면 요번 주에는 거래를 안 했고 제가 저번 주에 거의 다 매도를 쳤어요. 쳤던 이유가 고점 형성하길래 고점에 찍어주고 이 피뢰침에서 거의 다 팔았습니다. 피뢰침이 나올 때의 특징을 이제 일분봉상 보시면 차트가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이러다 갑자기 급격히 갈 때가 있어요. 그래놓고 보통 브이아이가 걸리죠. 브이아이가 걸리면 어떤 특성이 있죠? 모두가 주목할 수 있는 어떤 뉴스가 나오죠. 그럼 사람들이 득살같이 달라붙겠죠, 고점에. 그럼 어떻게 될까요? 누군가가 떨궈서 털어버리겠죠. 그러니까 저는 브이아이 걸릴 때 조금 그거보다 한두 호가 높게 하거나 한두 호가 아래로 팔아버리면 거기가 보통 피뢰침입니다. 그 방식으로 팔아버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삼기이브이입니다. 워낙 이날 제가 저점에 샀거든요. 운 좋게 많이, 많은 저점으로 제가 샀는데, 아 물론 여기에 사진 않았습니다. 여기에 산 건 아닌데 제 기억으로 상당히 괜찮은 저점에 사가지고 매도를 하고요. 여기서도 매도를 한 겁니다. 그래서 수익이 날 수 있을 저점에 잘 잡았기 때문에 지금 매도한 거고, 일부는 보관 중이라서 이쪽에 있는 라인은 지금 제가 손실에 가까워졌던가 제 기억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인데 이 삼기이브이 지금 조정하는 형태 흐름 보시면 알겠죠. 엄청 강력합니다. 그럼 이렇게 강력하게 빼는 이유가 뭘까요? 이렇게 했다가 다시 들어 올릴 거라는 거죠. 이 고점에 있는 사람보다는 이렇게 아래에서 산 사람은 상당히 매력 있겠죠. 그럼 이 사람들은 올라갈 때 그대로 수익 보는 겁니다. 저 같은 사람들은 또 수익이 나겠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은 올라갔을 때 사는 게 아니라 내려갔을 때 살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미래아이엔지입니다. 제가 워낙 좋아하는 종목이고요. 이렇게 아래로 내려갔을 때 샀고 이 아래에서 사서 평단가를 바닥에 맞췄습니다. 그 다음에 당일날에 고점에 팔았어요. 가장 최고 고점에 팔았고 이날 제 기억으로 이게 상한가 거의 각 상한가를 찍었던가 상한가에다가 제가 매도 걸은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이거를 상한가에 매도를 치고 아래로 나중에 빠져나왔습니다. 그쵸? 그래서 저는 이거 상한가에 매도 치고 지금 하나도 보관하지 않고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다시 또 사야 될 필요성을 지금 조금씩 느끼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미래아이엔지는 누구의 최대 주주라고 제가 방종 하나에서 말씀드렸죠? 바로 판타지오입니다. 자, 다음은 판타지오입니다. 판타지오를 이렇게 아래에서 사서 이런 식으로 팔았습니다. 초고점에서 팔았고요. 기존에 이백사십일선 거의 가까이 왔을 때 제가 팔았고요. 순간 튕겨 올랐다가 순간 찍고 내려옵니다. 판타지오는 그래서 장중에 내가 관찰하지 않으면 못 팔 수 있어요. 최근에는. 여기서 이렇게 팔고요. 그래서 지금은 별도로 보관하지 않고 있고요. 제가 추가로 또 살 계획은 당연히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매도한 종목들을 다 정리했는데요. 어, 짜질짜질하게 진짜 조금의 아주 약수익 낸 것들 있죠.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요런 거는 이제 안 올렸습니다. 그런 것들까지 하면 워낙 많고 여러분이 그래 짜질짜질하게 먹는 거를 배우면 몸에 안 좋을 것 같아서, 왜냐면 위험한 매수법을 또 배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제가 배제시켰습니다. 도움됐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이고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아울러 제가 영상을 지속하는데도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방종 하나에 많이 참여하셔서 그 방송을 많이 봐주시거나 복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 게, 그곳에서 여러분들이 수익날 종목들이 엄청 많이 나와요. 그 종목들은 다른 게 아니고 수많은 시청자님들의 본인들이 관심 있는 종목들에 대한 분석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문데서 막 돈 주면서 종목 찾아서 헤매지 마시고요. 시청자들이 관심 있는 종목들을요 분석해서 그걸 나름대로 합리적인 위치에서 매수 매도를 하시면 충분히 여러분들 좋은 수익이 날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당종 하나에 뵙겠습니다.